아이언디바이스 공모주 청약 정보를 정리해봤습니다. 아이언디바이스의 주요 사업 매출인데요. 제품 판매와 서비스를 통해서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 기업은 혼성신호나 에스오씨 반도체를 설계하거나 제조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팹리스 반도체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조의 경우 직접 하는 것이 아니라 외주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혼성신호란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혼재되어 있는 신호를 얘기하는 거고요. 에스오씨는 다양한 아이피들을 한 칩에 구현한 반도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수요 예측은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공모 청약은 구월 구일부터 십일, 환불일은 구월 십이일이 되겠습니다. 공모 희망가 밴드는 사천구백 원에서 오천칠백 원이고요. 일반 청약자 대상으로 칠십오만 주에서 구십만 주가 배정될 예정인데 대신증권에서 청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균등 배정을 위해서는 스무 주 이상을 청약하셔야 되는데 증거금은 공모가 상당 기준 오만 칠천 원이 필요하겠습니다. 일반 등급의 경우 청약 한도가 삼만 칠천 주에서 사만 오천 주 사이로 정해질 예정입니다. 청약 수수료는 온라인 이천 원, 오프라인 삼천 원입니다. 총 발행 주식수는 천삼백육십오만 주인데요. 그 중에서 보호예수된 물량이 구백칠십오만 주이기 때문에 유통 물량은 삼백구십일만 주가 되겠습니다. 상장 후 일 개월 차에 십사 퍼센트, 상장 후 삼 개월 차에 십사 퍼센트의 물량이 해제가 되게 되고요. 십이 개월 차에 이 퍼센트, 이십사 개월 차에 십팔 퍼센트, 삼십육 개월 차에 십구 퍼센트 물량이 해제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